안녕하세요. 개발자나 아이티 프로젝트 관리자라면 아, 정말 누구나 겪어봤을 프로젝트 지연이라는 아주 고질적인 문제가 있죠. 오늘은 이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파고 들어보고요. 마감일을 좀 현실적으로 지킬 수 있는 해법, 바로 Critical Chain 방법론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tech 전문 저널리스트 호스트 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석 엔지니어 호스트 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요, 그냥 단순한 일정 관리 팁, 이런 게 아닙니다. 프로젝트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아주 강력한 framework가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이 질문, 정말 익숙하지 않으세요? 왜 우리 프로젝트는 항상 늦어질까? 이 질문에 답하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아마 많은 분들이 뭐 예상치 못한 기술적인 문제나 갑작스러운 요구사항 변경 이런 걸 떠올리실 텐데요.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사실 근본적인 원인은 코드나 서버가 아니라 바로 우리 사람의 심리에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네 가지 심리적인 법칙이 아주 대표적인데요. 우선 파킨슨의 법칙. 이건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든 꽉 채워서 쓰려는 경향이죠. 그리고 자기방어. 일을 좀 일찍 끝냈다고 보고하면 일이 더 주어질까봐 일부러 시간을 끄는 거예요. 세 번째는 후행공정 지연. 내 일이 빨리 끝나도 다음 작업자가 준비가 안 되면 제가 벌어놓은 시간은 그냥 공중분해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거, 학생 증후군. 마감일이 코앞에 닥쳐야 부랴부랴 일을 시작하는 그 습성 말입니다. 들어보니까 결국 기술적인 난이도보다는 이런 인간적인 특성들이 프로젝트의 안전 시간을 조용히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었던 거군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전통적인 프로젝트 관리 기법에 계속 의존해 왔단 말이죠. 근데 바로 그 접근법에 아주 근본적인 결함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CPM, 그러니까 주공정법, Critical Path Method는요, 각각의 개별 작업에다가 안전 시간을 다 포함시켜서 일정을 짜요. 예를 들어서 순수하게 작업하는 시간이 한 삼 일 정도 걸릴 것 같다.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넉넉하게 오 일을 할당하는 식이죠. 이 이 일이라는 안전 시간을 모든 작업에다가 조금씩 다 흩뿌려 놓는 방식입니다. 바로 그 지점이 문제인 겁니다. 그렇게 작업마다 찔끔찔끔 분산된 안전 시간은 저희가 방금 전에 봤던 그 심리 법칙들 때문에 거의 예외 없이 낭비가 돼요. 파킨슨의 법칙 때문에 오 일을 꽉 채워서 쓰거나 아니면 학생 증후군 때문에 마지막 이틀 동안 밤새서 하는 거죠. 결국 개별 작업의 안전은 뭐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프로젝트 전체를 보호해 주지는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게 바로 Critical Chain 방법론 씨씨엠입니다. 이건 그냥 씨피엠을 좀 개선한 또 다른 기법 이 정도가 아니고요. 프로젝트의 시간과 자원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말 그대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방법론의 가장 핵심적인 차이, 바로 이 안전시간을 관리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씨피엠이 각 활동의 안전시간을 개별적으로 나눠준다면 씨씨엠은 각 활동에 숨어있던 그 안전시간을 싹 다 걷어내서 한 군데로 모읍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버퍼라는 이름으로 중앙에서 통합 관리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마치 각자 가지고 있던 비상금을 다 모아서 회사 차원의 어떤 위기 대응 기금을 만드는 것과 비슷한 거군요. 훨씬 더 효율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씨씨엠을 조금 더 기술적으로 정의하자면요. 프로젝트 계획 단계부터 자원의 제약과 가용성을 핵심 요소로 고려하는 방법론입니다. 단순히 작업의 앞뒤 관계만 따지는 게 아니고요. 특정 작업을 수행할 핵심 개발자나 고성능 서버 같은 자원이 그 시간에 정말로 사용 가능한지 이걸 처음부터 계획에 반영하는 거죠. 이게 바로 현실적인 계획의 출발점입니다. 네, 그 통합 버퍼 관리라는 핵심 메커니즘이 도대체 어떻게 프로젝트 마감일을 현실적으로 지켜내는지 그 구체적인 작동 방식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들어보니까 버퍼에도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버퍼는 프로젝트 버퍼입니다. 이건 뭐냐면 프로젝트의 가장 길고 핵심적인 경로, 즉 Critical chain의 맨 끝에다가 위치시키는 통합된 안전시간이에요. 이 경로 위에 있는 어떤 작업에서 지연이 생기더라도 이 버퍼가 그 충격을 흡수해서 최종 납기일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말 그대로 프로젝트 전체의 에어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피딩 버퍼라는 게 있습니다. 프로젝트에는 Critical Chain 말고도 여러 보조 경로들이 이렇게 합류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 보조 경로의 작업이 늦어져서 Critical chain의 시작에 영향을 주는 걸 막기 위해서 보조 경로가 핵심 경로랑 합류하는 지점 바로 앞에다가 삽입하는 버퍼입니다. 아하, 그거네요. 마치 고속도로 본선에 진입하기 전에 합류차선에서 본선 흐름에 방해되지 않도록 속도를 조절하는 그런 공간 같은 역할이군요. 이해가 확 되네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원 버퍼가 있습니다. 이건 좀 다른데요. 앞에 부버퍼처럼 시간을 추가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Critical chain의 핵심 작업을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그 작업에 꼭 필요한 핵심 자원, 예를 들면 특정 시니어 개발자나 테스트 장비 같은 것들에게 미리 준비하세요 하고 알림을 보내는 장치예요. 자원이 제때 투입되지 못해서 생기는 지연을 사전에 막는 거죠. 이렇게 애써 모아둔 버퍼를 그냥 두는 게 아니고요. 이게 얼마나 소진되었는지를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는 게 씨씨엠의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바로 그 관리 도구인데요. 꼭 자동차의 연료게지 같죠? 버퍼 소진율이 초록색 구간, 즉 오케이면 안정적이라는 뜻이고요. 노란색 구간, watch면 주의해야 하고 빨간색 구간, act에 들어서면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관리자는 더 이상 이 작업 얼마나 됐어? 이렇게 일일이 묻는 대신에 이 버퍼 게이지를 보면서 프로젝트의 건강 상태를 아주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 이론은 정말 강력하게 들립니다. 그럼 이 씨씨엠을 실제 프로젝트 계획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좀 살펴보죠. 아마 현업 개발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아닐까 싶네요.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과감한 첫 단계가 바로 이겁니다. 각 작업의 소요 기간을 오십 퍼센트 확률로 완료할 수 있는 시간으로 산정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아, 넉넉하게 오 일 잡죠 라고 말하는 건 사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완료 확률을 가정한 시간이거든요. 씨씨엠은 이런 불안감에 기반한 여유 시간, 이 거품을 의도적으로 싹 다 제거하고 가장 가능성 있는 순수 작업 시간만을 추정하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라니요? 굉장히 공격적인데요. 자칫하면 모든 일정이 다 틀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개별적으로 보면 위험해 보이지만 이렇게 각 작업에서 걷어낸 안전시간들이 다 모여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프로젝트 버퍼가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 전체는 오히려 더 안전해지는 역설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전체적인 일정 수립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필요한 활동들을 쫙 계획하고요. 방금 말씀드린 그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기간을 추정합니다. 그 다음에 자원 제약까지 다 고려해서 프로젝트의 핵심 경로인 critical chain을 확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 경로 끝에는 프로젝트 버퍼, 합류 지점엔 피딩 버퍼를 추가해서 보호장치를 만듭니다. 이렇게 완성된 계획을 바탕으로 일정을 수립하고 마지막으로 앞서 본 버퍼 소진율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관리해 나가는 겁니다. 네, 이제 두 방법론의 철학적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씨피엠과 씨씨엠의 핵심적인 차이점을 한눈에 비교하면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역시 관리의 초점입니다. 씨피엠은 개별 작업의 진척률에 집중하지만 씨씨엠은 프로젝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버퍼 소진율을 봅니다. 두 번째, 여유 시간, 즉 버퍼의 경우 씨피엠은 각 활동에 분산시키지만 씨씨엠은 중앙에서 통합 관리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결정적인 차이, 바로 자원 제약입니다. 씨피엠은 일단 계획을 다 세운 다음에 자원 문제를 고려하지만 씨씨엠은 계획 단계부터 자원 제약을 핵심 요소로 반영합니다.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씨씨엠이 훨씬 더 현실적인 계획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매번 반복되는 야근과 지연의 고리를 정말 끊고 싶다면 개별 작업을 재촉하는 대신 프로젝트 전체를 보호하는 그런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Critical Chain 방법론이 그 아주 강력한 힌트가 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의 다음 프로젝트 어떤 방법론으로 마감일을 지켜내시겠습니까?